UTMB 전체 176km profile 그 고도표 보면서 한번 코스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샤모니에서 출발해서 그리고 레우슈라는 water CP까지 총 9.2km. 보통 올해는 코스가 변경이 돼서 한 2km 정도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간은 전체 초반에는 샤모니 시내를 빠져나오는 road 구간, 그리고 레우슈라는 이 마을로 들어가기 위해서 짧은 초반의 road 구간, 여기 road 구간, 그리고 이번에는 이 그 샤모니 마을 뒤편 전체를 뛰는 게 아니라 미리 한번 마을로 다시 건너갔다가 그쪽을 다시 살짝 uphill이 좀 더 생긴 형태의 구간으로 조금 더 코스가 변경됐고 난이도는 과거에 비해서는 아주 살짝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전체적인 컷오프 타임이나 이런 것들은 없어졌고 이번에는 원래 레우슈까지도 컷오프 타임이 있었는데 코스가 변경되면서 컷오프 타임이 없어진 걸로 보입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물을 뜰 수가 있고 나학 음료라든가 아주 간단하게 뭐 간식 정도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근데 대부분 호수에서 물을 틀어가지고 먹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올해도 아마 그럴 거고요. 그 다음에 레우슈를 지나가지고 이 레우슈 구간은 초반에는 마을길, 후반에도 마을길로 이어져 있습니다. 마을 중앙 그 버스 차로를 지나가게 했는데 거기 마을에 진입하는 road를 지나서 다시 마을에 물을 뜨고 다시 마을의 road를 지나갑니다. 마을의 road를 지나가다 보면 중간에 주차장으로 빠지게 돼 있는데 그 주차장에서부터 긴 스키장으로 이용하는 임도를 지나가게 됩니다. 여기 중간중간 마을을 지나가게 되는데 여기서까지도 계속 응원은 이어집니다. 여기 초반에 응원 이어지다가 중간에 응원이 살짝 살짝 죽다가 여기 산길이니까요. 그리고 여기 다시 마을 구간이 나면서 응원이 이어지다가 여기도 계속 큰 응원이 이어지다가 여기도 중간중간 마을이 있다 보니까 계속 응원이 이어집니다. 여기 구간부터는 스틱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 1800 요 고지까지 올라가기까지 상당히 긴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가는 스키장 임도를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살짝 병목 구간이 있기는 하지만 병목 구간은 뭐 채 5분 내지 되지 않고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쭉 긴 uphill을 올라가게 됩니다. 뛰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후의 구간에 힘을 아끼기 위해서는 천천히 빠른 속력으로 걸어 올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이쯤에 올라가면 한 2시간 정도, 한 더 빠른 주자는 더 빠를 거고 한 대부분 한 8시 전후로 도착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8시 당연히 빠른 뭐 엘리트 주자들은 여기까지 가는데 1시간 반도 안 걸리겠지만 중위 주자들은 대부분 8시 전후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보통 랜턴을 켜게 되고요. 왜냐면 8시가 해가 지니까 그렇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가 좋은 길이었다면 다시 생제르방이라는 마을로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TMB랑 코스가 갈라지는 곳이라서 초반에는 아주 임도가 나오지만 이 중반부터는 살짝은 험한 trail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아주 험하진 않고 그래도 전에 올라왔던 구간보다는 조금 더 험하게 됩니다. 경사도 있고 중간중간에 아주 한 명만 지나다닐 수 있는 길도 지나가고 그리고 지그재그로 마을길로 내려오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면은 22.9km, 총 23km. 총 시간은 뭐 여기가 8시였으니까 보통 9시 전후로 다들 여기에 도착하게 됩니다. 많이 느린 주자들은 뭐 10시쯤 오겠지만 뭐 한 그래서 9시, 8시 반에서 9시 반 사이에 대부분 도착하게 되고 생제르방부터는 아주 큰 CP고 먹을 것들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 수박이라든가 과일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큰 응원을 받게 되고 여기 마을길, 여기까지도 쭉 마을길이 이어지는데 여기서부터 계속 응원의 열기가 끝까지 이어집니다. 생제르맹 마을은 실제로도 지내본 결과 샤모니보다 훨씬 더 큰 마을에 더 가까워서 여기 마을 주민 그리고 여기까지도 서포터들 아니면 주변의 사람들, 친구들 응원하는 사람들 여기까지 오기가 쉽기 때문에 역으로도 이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원이 여기서 밀집을 해서 응원을 해줍니다. 이후에 이 구간은 좀 더 뛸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너무 속력은 올리지는 말고 이렇게 쭉 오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제대로 된 CP를 지나가지고 한 9.6km 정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콘타민까지 32km까지 구간은 실제로 둘레길 구간입니다. 여기 중간중간에 집이나 마을들을 지나가는 구간이고 이 생제르맹이랑 콘타민은 계곡으로 이어진 그런 한 군으로 된 구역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쭉 이어지게 됩니다. 실제로는 9.6km지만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중간중간 아주 완만하다고 보여지지만 실제로는 중간에 가파르게 한번 up을 치는 경우도 있고 up and down이 오면서 초반 구간보다는 좀 더 난이도가 있는 trail을 진입하게 됩니다. 한 이쯤 오면 누적으로는 콘타민까지는 1500 정도. 실제로 32km 구간이라고 하면 실제로 관악산 둘레길보다는 조금 더 쉬운 난이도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총 12시고 12시까지 컷오프인데 32km입니다. 그러니까 평속으로는 거의 5 이상을 내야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걸어서 초반이니까 너무 overpace 해도 안 되고 너무 overpace를 안 해도 안 되는 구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콘타민부터는 이제 여기까지는 직접적인 산길로 road를 쭉 뛴 다음에 여기서부터 산길로 이어지게 됩니다. 중간에 노트르담이라는 총 한 37km 지점, 37km 지점부터는 산길로 이어지게 되는데 여기에 그 LED 아치를 지나가게 되는 그 구간부터 정확히 산길입니다. 그러니까 콘타민이라는 이 마을에 진입을 하게 되면 충분히 보급을 하고, 근데 주자들이 상당히 많이 비슷한 시간에 몰립니다. 아주 빠른 주자 같은 경우에는 빨리 지나가지만 한 중위 그룹은 상당히 팩이 돼서 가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한 편입니다. 하지만 도로는 올해는 뭐 CP를 키운다고 했으니까 작년보다 나아질 것 같고요. 도로는 도로기 때문에 뭐 그 병목이 생기진 않지만 CP에서 상당히 혼잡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첫 번째 이제 supporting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도로를 뛰다가 완만한 구간, 도로 구간을 거의 다 뛰다가 여기서부터 산길이 쭉 이어집니다. 산길이 쭉 이어지다가 올해는 CP에서 제거된 여기가 노트르담이네요. 여기서부터가 정확히 산길이죠. 여기까지가 전부 다 임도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노트르담에서 라발무 고개라는까지 조금 더 올리는데 여기는 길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CP였는데 CP가 사라지고, 하지만 물은 충분히 뜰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물 뜨는 데도 있고요. 그러니까는 콘타민에서 물을 많이 뜨고 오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정확히 스틱을 꺼내고 산길을 올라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중간 경도의 산길이 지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41km까지는 사실은 초반에 요 uphill을 빼면은 요 구간에는 사실은 그렇게 스틱이 필요한 구간은 아닙니다. 속력을 내고자 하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서부터는 스틱을 안 쓰셔도 크게 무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요 라발무라는 여기 화장실 있고 물 있는 여기 그 산장이 있는 곳인데요. 발무 산장이 있는 곳인데 올해부터는 CP가 안 되면서 여기서부터는 물을 꼭 채우고 아니면 조금 정비를 한 후고 스틱을 펴고 좀 휴식을 취한 후에 여기 고개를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 고개를 올라가면은 보놈무 고개라는 올라가는 구간인데 보놈무는 실제로 콘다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또 한 500 정도를 쭉 여기가 한 500, 여기서 500에서 좀 상당히 많은 구간을 올리지만 여기는 완만하게 올리고 여기서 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쭉 다들 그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가 다 보이는 구간이라서 그 랜턴의 불빛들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구간이고 여기까지 쭉 올라가게 됩니다. 보통은 라발무가 이제 발무가 2시 구간이니까 이제부터는 자정을 넘겨서 보통은 발무에는 12시인데 이제 콘다민에 11시에 도착하고 발무에 도착을 하면 뭐 한 1시, 2시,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한 2, 3시, 한 그 정도의 시간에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쭉 큰 경사로 올라가게 되고 여기가 산장까지인데 정상에 올라가서 약간의 능선을 타고 산장까지 이동을 합니다. 산장에서 아마 그 시간 체크를 할 겁니다. 여기 시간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뛸 만한 길로 샤피오라는 이 곳으로 뛰어내려오게 됩니다. 보통은 5시이긴 하지만 보통은 한 빠른 주자 같은 경우에는 2시, 느린 주자 같은 경우에는 4시 사이에 대부분 지나가게 됩니다. 여기 오면 새벽이기 때문에 좀 춥기도 하고 좀 지치기도 해서 여기서 조금 먹을 것도 충분히 있고 뜨거운 물도 주고 하기 때문에 먹으면 되고요. 저는 뭐 컵라면 가져가서 누룽지랑 살짝 타먹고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가 샤피오라는 곡입니다. 샤피오 다음에는 긴 로드가 또 다시 이어집니다. 길진 않고 한 1, 2km road가 이어지다가 완만한 산길로 쭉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18.9km인데 여기가 상당히 긴 구간입니다. 28.9니까 거의 한 19km니까 20km 구간인데 여기 자체는 1구간에는 좀 완만하다가 일정의 산장을 지나가게 되면 거기부터는 지그재그로 경사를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 구간 전체는 길은 나쁘지 않고 그렇게 TMB로도 많이 쓰이는 구간인데 길도 넓고 아주 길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속력을 내고 후반에는 쭉 걸어서 올라가게 되면 크게 난이도는 없이 이 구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 실제로는 TMB 코스는 이 봉우리를 오르지 않고 쭉 내려가는 코스인데 여기서부터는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실제로 여기부터는 이제 이탈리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고개는 센느 고개, 세이뉴 고개 뭐 이렇게 부르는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탈리아 구간이고 여기서부터는 들판이 아니라 좀 길이 조금 흙이나 돌이나 뭐 계곡이 흐르는 조금 추운 구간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아주 짧게 친 다음에 이 구간으로 오르게 되는데 uphill은 좀 상당히 조금 가파르고 여기서부터는 너덜길이 시작됩니다. 너덜길이 있고 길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주자들에게 휩쓸려서 빠르게 뛰기보다는 자기만의 페이스를 찾아서 천천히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 와서는 뛸만한 그 CP가 도착하게 되는데 여기 CP 이름은 라꼼발이라고 되어 있는데 lac은 호수를 얘기하고 꼼발은 이쪽에 지역 명칭을 뜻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늪지 호수인데 여기서 보통은 대부분 일출을 보게 됩니다. 아침을 타게 되고 여기서부터는 둘째 날 새벽을 맞이하게 되고 빠른 주자들은 벌써 이제 당연히 여기를 넘어갔겠지만 중반 주자들은 여기서 보통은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맑아지기 때문에 잠이 좀 깨고 그래서 컨디션이 좀 돌아옵니다. 예, 여기서 조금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 뭐 음식이 아주 많거나 그런 곳은 아니었고 뭐 따뜻한 물 음식 정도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71km 여기서부터는 호수지대를 길게 거의 차가 다니는 긴 구간이고 여기를 지나서 다시 차가 다니는 그 구간에서 다시 산길로 바로 뭐 90도로 우회전을 해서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는 몬트 파브레라는 산을 올라가게 됩니다. 요 몬트 파브레 올라가는 산들은 그냥 일반적인 산길이고 UTMB도 이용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하지만 조금 길어서 상당히 조금 지친 느낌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아침이 돼서 이때까지 충분히 밤 구간이어서 어두운 게 볼 게 없었지만 지금부터는 뭐 볼 수 있는 것들도 많고 풍광도 멋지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사진도 찍고 여기서는 몽블랑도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다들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몬트 파브레를 지나가지고 여기서부터도 상당히 뛰기 좋은 구간입니다. 여기도 올라가는 데는 뛰기는 뭐 일반 주자들은 힘든 그냥 uphill이지만 여기서부터는 초반에 살짝 뭐 아주 살짝 가파르게 내려오다가 이후부터는 상당히 뛰기 좋은 구간을 완만하게 갑니다. 뭐 다운이기 때문에 뭐 스틱을 접고 충분히 뛰셔도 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의 이름은 체크루트, 뭐 저는 이렇게 부르는 구간인데 여기까지가 이제 드랍 백이 보이는 쿠르마유 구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연결하는 그런 스키장과 아니면 케이블카가 연결되는 그런 거점 지역입니다. 여기만 케이블카만 한 거점 지역만 케이블카를 이어오는 케이블카 스테이션만 해도 한 세네 개가 보이고요. 그 중에 케이블카 스테이션을 해서 아주 지그재그로 가파른 이 쿠르마유로 내려가는 길을 갑니다. 좀 흙길이고 뭐 뛸 수는 있으나 뭐 굳이 꼭 뛰어야 되진 않고요. 조금 속력 있게 내려가면 되고 한국에서 트레일 런 한 주자라면 이 구간은 아주 힘들게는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TMB에서 초반 구간에서는 여기가 여기는 너덜길이고 여기는 좀 경사가 가파른 흙길의 지그재그 다운이라 상당히 요 두 길과 함께 난이도를 자랑하는 곳이긴 합니다. 그래도 드랍 백에 가서 먹고 쉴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내려가게 되고요. 근데 뭐 쿠르마유가 시간은 점심때긴 하지만 대부분 시간은 6시에서 1시 사이에 보통 오전 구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전 구간에는 들어가야 여기서 1시간 정도는 쉴 수 있게 나오게 되고, 뭐 빠른 주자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들어가고 느린 주자 같은 경우에는 뭐 10시, 11시, 12시 이렇게 뭐 여러 자기의 속력과 페이스에 따라 들어가게 되고, 이제 쿠르마유에 들어가서는 거의 대부분 이 구간들도 상당히 긴 마을 구간을 지나가게 됩니다. 실제로 쿠르마유에서 드랍 백에서는 대부분 평균 1시간 있게 되는데 빠르게 빠르게 나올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83km는 아주 초반 구간이고 실제로는 아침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졸리지는 않는데 여기서 많은 휴식을 취하면 오후에 사실 저녁 때 휴식을 취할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빨리 나오려고 했습니다. 대부분 그걸 추천드리니까 드랍 백 구간에는 조금 한국 음식 보급이 부족했다면 보급 이런 것들을 채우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많이 털렸다 힘들다라고 하면 여기서 고산증이 느껴진다면 쉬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그게 아니다면 빠르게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사람들이 많이 쉬고 있고 그래서 좀 기간을 지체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후 조금 속력이 필요하다면 요 구간은 쿠르마유 구간은 빠르게 걷거나 뛰어서 빨리 산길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산길을 진입하게 되면 레퓨지 베르토네라는 이 산장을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 산장까지 올라가는 길들은 여기 지그재그로 올라가게 됩니다. 실제로 여기 내려올 때나 여기 올라가는 길이랑 사실은 비슷하긴 한데, 여기서부터는 상당히 쿠르마유가 남쪽이기도 하고 햇살도 하고 숲속이긴 하지만 태양볕은 없지만 상당히 덥게 느껴집니다. 물은 쿠르마유에서 충분히 가지고 올라가시면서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드립니다. 시원한 뭐 드랍 백에서 뭐냐 콜라 같은 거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뭐 올라가면서 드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기도 같고, 지그재그로 쭉쭉쭉쭉쭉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가면은 상당히 이제 여기서부터는 상당히 햇살이 뜨거운 구간입니다. 여기부터는 뜨거운 구간이고 뭐 CP는 없지만 여기서부터는 땡볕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물을 충분히 떠서, 그리고 뛸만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물을 떠서 이제 이동하게 됩니다. 요 베르토네에서는 산장에서 뭐 사 먹을 수는 없고 CP에서 충분히 해야 되고, 산장에서는 만약 커피 같은 거 빠져서 사 먹을 수는 있긴 하지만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콜라나 이런 것들은 잘 팔지 않고 만약 붐비는 곳이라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요 베르토네 산장부터는 몬드라삭스 능선이라는 UTMB에서 가장 완만한 구간이 시작됩니다. 여기가 한 89km 지점인데 89부터 이제 이 구간, 이탈리아의 하이라이트 구간을 지나게 됩니다. CCC하고 겹쳐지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보통 이제 여기까지가 한 12km 구간인데 여기에 레퓨지 보나티라는 산장을 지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사진도 많이도 오시고 응원도 오시고, 레퓨지 보나티에는 물도 뜰 수가 있고 여기도 뜰 수가 있고 여기도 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물 뜨는 곳이 있고 뭐 하기 때문에 이 구간은 나눠서 급수를 하셔도 되고, 여기 충분히 물이나 콜라 이런 것들 사 먹기도 좋은 산장입니다. 그래서 많이 털리고 보급이 좀 모자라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보나티라는 산장에서 사 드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보통 표시났으면 옛날에 CP로도 사용하던 곳입니다. 보나티에서 다시 쭉 가다 보면 여기서 지그재그로 아누바라는 그 곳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가 102km 지점입니다. 프랑스에서 102km 지점인데 여기부터는 사람들이 도착하는 시간은 상당히 다르게 됩니다. 요 구간을 얼마나 빨리 지나가냐에 따라서 다르고 여기서부터 지체한 시간은 다르기 때문에 상당히 거리가 하고 요 CP부터는 거의 구간들이 주자들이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CP 자체도 그렇게 밀집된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여기 구간이 상당히 가장 긴 uphill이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물과 보급을 충분히 챙겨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14km 구간인데 한낮인 것을 감안할 것, 그리고 여기가 상당히 더운 구간입니다. 태양볕 덥고 여기도 더운 구간이고 여기까지 물을 뜰 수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기 요 구간 올라갈 때 거의 1리터를 다 먹게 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는 한 1.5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 많이 드시는 분은 2리터를 그 아누바에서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여기 올라갈 때 1 먹고 내려갈 때 1.5 먹고 내려갈 때 한 500을 드시는 경우도 많았던 것 같고요. 저도 1 가져갔는데 여기서 다 떨어졌고 목마름을 참으면서 여기까지 물 한 방울도 없이 요 구간을 갔던데 조금만 물이 더 있었어도 뛸 수 있었다라는 아쉬움이 있고, 여기 올라가고 내려가는 구간은 길은 상당히 좋지만 여기 구간은 이제 안 털렸다면 뛸 수 있고, 여기 털리지 않았다면은 뛸 수 있고 털렸다면 좀 걷게 되는 구간이긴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스위스입니다. 여기까지가 이탈리아고 여기부터 스위스입니다. 상당히 넓은 들판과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고개고 여기는 그랜드 콜 페레라는 고개입니다. 왜 고개라고 다들 한다면 큰 사이 여기를 실제로 지나가게 되고 이런 것들을 봉우는 aiguille 그리고 여기를 이랑하는 col이라고 부르고 명칭은 이거를 뛰어넘어서 국가 경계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봉으로 되어 있지 않고요. 봉은 암릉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 없고 이런 콜 페레라는 고개를 통해서 이쪽을 쭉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 구간에서 콜 페레부터 여기 라 퓨레, 저는 이렇게 부르는 여기 산장까지는 길은 상당히 좋습니다. 뛸 수도 있고 스틱을 놓고 쭉 뛰어도 되는 구간입니다. 뛰지는 못했습니다. 여기 가면 화장실도 있고 사 먹을 수도 있고 물도 있습니다. 여기는 표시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만 여기까지 뭐 물을 채우고 가시면 되고요. 퓨레까지는 여기는 저는 화장실도 충분히 깨끗했고 상당히 큰 산장입니다. 그리고 퓨레부터 라플리까지 여기 CP까지는 실제로는 길은 아주 좋을 것 같이 느껴지는데 요 구간 한 2점 구간까지는 실제로 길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혼자 지나다녀야 되고 길도 가파르고 존다면 뭐 절벽으로 떨어질 수도 있을 만큼 아주 가파른 산에 한 명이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산입니다. 뭐 길이 뭐 아주 나쁘다는 아니다를 떠나서 집중도를 요하는 구간입니다. 스틱을 접었었는데 스틱을 펴고 좀 찬찬히 걸어도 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쯤 지나면 이 라플리라는 스위스 큰 마을입니다. 마을까지 쭉 가는 길은 로드고 상당히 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좀 걷다가 여기서부터 뛰어서 빠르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길은 상당히 나쁘다는 걸 조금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UTMB 뭐 영상들을 보다 보면 뭐 절벽에 뭐 절벽은 아니고 한 명이 지나갈 수 있는 낮 구간이 있다면 여기일 가능성이 대부분 높습니다. 그리고 보통 뭐 엘리트 주자들은 여기는 아침에 지나가게 되지만 뭐 대부분 엘리트 주자가 아니면 오후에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라플리라는 마을에 가게 되면 실제로 라플리라는 마을에 가게 되면 저는 뭐 한 오후쯤 도착했는데 여기서 같이 간 주자는 뭐 식당에서 충분히 큰 식당이 있는 마을이고 이전까지는 아누바라는 곳이나 이런 곳들은 뭐 실제로는 뭐 식당이 있거나 한 곳은 아닌데 라플리부터는 사람들이 말고 식당이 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서 식사를 뭐 사드시는 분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왜냐면 저녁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다음 CP가 있긴 하지만 뭐 한 번에 밥을 먹는다면 여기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저는 그냥 빠르게 통과했는데 여기서 좀 더 휴식을 취하고 올 거를 많이 후회를 했습니다. 여기서 만약 이제 뭐 음식 같은 경우에는 샌드위치 정도만 있기 때문에 뭐 파스타라든가 아니면 제대로 된 음식을 좀 먹고 간다면 좀 더 쉬 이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 그 드롭백에서 가져온 음식을 먹는다고 하면 이 저녁인 라플리에서 먹는 게 가장 적당해 보였습니다. 여기가 10번째 CP입니다. 이 라플리에서부터 이 플래트포르트라는 이 스위스까지 마을은 상당히 여기 길은 좋습니다. 그렇다고 아주 길이 좋진, 아주 길은 뭐 다 흙길은 아닌데 뭐 돌길도 있었다가 내 마을길에서 충분히 다운을 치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쯤 가서는 거의 로드로 끝까지 여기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요쪽 가면은 거의 다리가 그 큰 길이 나오고 로드가 나오고 산이 다리가 나오는데 여기 그냥 그 마을에 길을 하나 건너서 차가 다니는 길을 건너서 여기서부터는 쭉 샴펙스락이라는 큰 CP로 올라가게 됩니다. 요 구간들은 여기까지는 상당히 뛰기 좋습니다. 여기가 라플리 전에가 조금 힘들었고 여기서부터는 길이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걷냐 뛰냐에 따라 사람마다 속력의 차이가 꽤 납니다. 근데 여기가 130km 지점이기 때문에 다들 지쳐서 뭐 많이 걷기를 합니다만 뛰는 주자들도 꽤 있습니다. 샴펙스락에서 올라가는 요 구간들은 실제로 고도표로 보기에는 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상당히 경사도도 있고 올라가는데 상당히 시간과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한 3, 4km밖에 안 되는데 올라갈 때 그렇게 평속이 많이 나진 않습니다. 샴펙스락은 UTMB에서 가장 상징적이고 큰 CP 중 하나입니다. 큰 CP라고 하면 샴펙스락 그리고 dropback 있던 쿠르마유 정도가 제일 큰 CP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후반에 나오는 벨로신까지. 근데 뭐 규모로 봐서는 샴펙스락과 이제 쿠르마유 dropback CP가 가장 큽니다. 여기 가게 되면 호수가 있고 요 호수부터는 대부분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요 시간대는 보통은 밤 새벽 2시지만 주자들이 도착하는 시간은 상당히 다릅니다. 일반 주자 같은 경우는 8시부터 2시 사이에 도착하게 되고 저녁입니다. 둘째 날 밤에 저녁을 여기로 올라가게 되니까 상당히 졸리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좀 휴식을 취하고 대부분 나오는데 여기서부터가 실제로는 답산을 했을 때는 이 구간이 상당히 쉽지만 실제로 경기를 진행하면서 봤을 때는 이 구간이 상당히 힘들게 느껴집니다. 완만하고 뛰기가 좋지만은 다리는 털렸고 두 번째 밤이고 졸리고 힘드니까 이 완만한 구간을 뛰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이 구간도 올라가는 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지 않지만 한국 주자들 경우에는 상당히 힘듦을 느끼고 평균적으로 다른 나라 주자들에 비해 상당히 시간을 많이 빼먹는 구간입니다. 여기는 라지에트라는 산장인데 나와 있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물하고 커피 같은 보급품을 줍니다. 저희 때도 그냥 산장인데 나와 있는데 뭐 산장인데 안에 산장이 되어 있지는 않고 그냥 빈 집에 아무것도 없는 공간인데 들어가면 물 정도는 채우고 나올 수 있습니다. 밤이다 보니까 많이 걸어서 물이 많이 필요하지는 않더라고요. 커피 정도가 있었는데 커피 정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뭐 나음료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트리엔트라는 곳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여기도 길은 나쁘진 않지만 여기 up하고 다운은 시간대가 둘째 날 저녁 밤을 지나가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게 느껴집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컷오프가 8시입니다. 느린 주자 같은 경우 여기 오면서 아침을 맞이하고 조금 더 빠른 주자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구간들이 상당히 힘들다. 길은 나쁘지 않지만 상당히 힘들다. 이 구간을 잘 넘어가려면 이런 곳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를 세이브하면서 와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리엔트를 지나면 긴 로드를 띱니다. 로드를 뛰고 나서 여기 세페라는 레세페라는 요 고개를 오르는데 여기가 UTMB에서 CCC도 그렇고 가장 가파른 경사 uphill입니다. 지그재그로 쫙 흙길을 오르게 되는데 한 몇 킬로 안 되지만 상당히 힘겹게 느껴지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요 구간을 지나면 살짝 능선을 지나서 다시 이 벨로신이라는 고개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 트렌트로 내려오는 길이랑 이 벨로신으로 내려오는 길은 실제로는 요 구간은 좀 쉬운데 여기 내려와서는 상당히 좀 가파르고 길이 안 좋습니다. 이건 일부러 그렇게 난이도를 만든 구간이라서 여기는 좀 어렵고 여기는 조금 쉽다. 뭐 두 개는 아주 큰 난이도가 차이는 아니지만 여기는 길이 쉽진 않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벨로신으로 오면 실제로는 뭐 이제 일요일 구간 아침을 보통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새벽에 오는 사람도 있고 낮에 오는 사람도 있고 9시에 오는 사람도 있고 상당히 그건 주자에 따라 다르지만 컷오프는 11시 정도가 됩니다.
이제 벨로신으로 오면서부터는 길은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만약 이 벨로신까지 오는 길에서 막 힘겹게 억지로 무릎을 아프게 뛰어내려왔다면 여기서부터 실제로 길이 쉽게 이어지는데 여기서 뛰지를 못합니다. 여기서 벨로신은 좀 충분히 쉬고 여기서부터는 뛸 수 있는 로드랑 아주 큰 둘레길, 기차길을 따라가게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영상을 보면 알 수 있게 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거의 평지에 가까워서 여기까지 쭉 뛰게 됩니다. 여기 두 개 뭐 고개가 나와 있으나 여기 두 개 고개 구간은 크게 힘들진, 요 고개를 넘는 구간들은 난이도가 아주 있지는 않습니다. 길이 좋진 않지만 그냥 충분히 걸어서 이 고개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쭉 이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쯤 다 와서 스키장 올라가는데 여기는 더워서 조금 힘듭니다. 여기가 마지막 10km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서 이제 쭉 이제 샤모니를 향해서 내려갑니다. 여기 올라가는 구간은 태양볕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다들 힘들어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산장을 지나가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물은 뜰 수는 없기 때문에 벨로신에서 11km 구간은 물을 좀 잘 들고 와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샤모니까지는 쭉 다운힐인데 여기 초반 구간에는 좀 뛰기 힘들고 후반에는 뛰기 좋은 길로 샤모니를 내려갑니다. 샤모니 내려가서도 건 한 2km는 로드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뛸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UTMB는 총 일반 주자 같은 경우에는 35시간에서 45시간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연히 엘리트 주자 같은 경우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30시간 언더로 가지만 30시간 언더로 갈 수 있는 주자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35시간에서 빠른 주자 같은 경우 45시간, 35시간 빠른 주자, 그러니까 인덱스 600점대 한국에서 빠른 주자들은 그 정도 들어가게 되고 35시간에서 40시간 사이 들어가게 되고 40시간에서 45시간은 일반 주자들이 들어가고 되게 대략적으로 평균은 43시간 정도, 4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들어가는 게 되고 한 그 정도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저는 추천드리는 timetable 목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코스 방향을 이제 알려드렸고요. 이제 그래서 충분히 이제 어떻게 전략을 짰냐에 따라 하고, 만약 답사를 간다면 실제로는 저 같은 경우에는 벨로신부터 샤모니까지 가는 구간, 요 구간 총 28.3km 구간입니다. 여기를 답사를 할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160점 왔을 때 몸이 뭐 정상인 사람이 많지는 않겠죠. 근데 여기 구간이 어떻게 생기는지, 그리고 실제로 샤모니에서 벨로신까지 기차로 금방 갑니다. 그냥 이어져 있고 뭐 숙소에서 쿠폰을 받으면 여기까지 그냥 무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이동 안 해도 그냥 샤모니에서 벨로신까지 가는 기차는 뭐 거의 30분마다 한 대씩 있는 쪽으로 자주 오기 때문에 그냥 샤모니에서 그냥 기차 아무거나 타면 그냥 종점까지 거의 종점은 아닌 것까지 가면 벨로신까지 쉽게 갑니다. 그럼 벨로신에서부터 GPX 따라서 여기까지 한 28km인데 난이도는 어렵진 않습니다. 힘이 있으면 그냥 답사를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한 일주일 간격이 있다면 여기 구간은 꼭 추천드리고, 만약 한 하루 이틀 간격으로 지금 답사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 마지막 와서 그냥 뭐 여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라프리제 케이블카 타고 한 10유로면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요 샤모니까지 답사를 하게 되고, 여기 올라가면 락블랑이라는 유명한 호수도 볼 수 있고, 유명한 대부분 샤모니 오는 관광지들이 제일 많이 올라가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답사를 하면 좋습니다. 뭐 이제 힘이 있으면 여기 뛰어가는 일은 일도 아닌데 힘이 없을 때는 이 길들이 실제로는 UTMB 답사를 안 해봤으면은 이 7km가 상당히 길게 느껴집니다. 힘이 없을 때 177km 180 정도겠죠. 이번에는 180 정도로 내려오는 이 길들이 아주 막 만만하고 쉽게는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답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답사하는 구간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구간들을 뭐 드롭백까지 가는 그 커마이어까지 가는 길이 쉽지도 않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나머지 초반 구간은 사실 힘이 있기 때문에 답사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접근성도 쉽지가 않습니다. 버스도 여러 번 갈아타야 되고 기차로 한 방에 갈 수 있고 갈 수 있는 벨로신부터 샤모니 구간, 여기를 사실은 샤모니 밸리, 거의 샤모니에서 쭉 이어지는 그 계곡 구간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중탄에서 내려올 수도 있고 길도 쉽기 때문에 트레킹하기도 좋고 완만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추천드리며 코스에 대한 리뷰를 마칩니다.